지금 시장이 제가 보기에는 코스닥과 코스피가 어, 잘하면 이제 초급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장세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장세에 딱 중간에 딱 끼어 있다. 코스닥 지수를 칠백육십 포인트 정도를 지지를 일단 좀 명확하게 한다면 이건 올라갑니다. 근데 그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도 이천이백오십 포인트를 지지를 잘해준다. 이거 올라가요. 이거 쭉 올라갑니다. 어, 거의 잘하면 재수 좋으면 삼천 포인트도 갈 수도 있어요. 음, 저 꿈의 삼천 포인트죠. 그래서 저는 시장을 비관적으로는 보고 있지만 어, 잘 지켜만 준다면 대박 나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아예 이제 중장기 투자의 계좌에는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고 있죠. 이제는 서서히 분할 매수할 타이밍.
저희가 지금 한 이 주 만에 뵀잖아요.
네, 네,
저는 아 이게 춤 연습하시나.
네. <laughs> 좀 할까라고도 고민도 했어요. 뭘 할까? 아, 진짜 이제 시간이 더 지나면 바다 입수를 해야 되나, 춤을 춰야 되나, 이 둘 중에 하나 고민을 했습니다, 진짜.
오늘 근데 지금 바다 입수만큼 벌칙 받고 <laughs> 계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옥상에서 솔직히 제가 찍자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날씨에 찍자고 안 했고 <laughs> 좀 시-, 저는 분명히 십일월 달, 시월 달부터 옥상에서 한번 찍고 싶다 했는데 왜 십이월 달에 하신지.
그러니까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제일 궁금한 게 달리는 말에 올라탈까?
이제 제가 그때 어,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지지해줘야 된다 했고, 어, 칠백육십 포인트 지지해줘야 된다 했잖아요. 거기가 지지가 정확하게 나오면서 어, 이제 수급이 외국인들이 그때부터 와르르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 시장이 좀 많이 올랐는데, 어, 좀 외국인들이 미치도록 들어옵니다. 거의 이제 선물이랑 코스피, 코스닥 다 합쳐서 한 십일조 정도 들어왔는데, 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약간 차익 실현을 조금씩 하면서 조금 아래에서 다시 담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제 여러 가지 보고서를 봤을 때 원화를 사라, 원화를 사라, 우리나라 원화를 사라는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원화를 사려면 가장 쉬운 게 주식을 사는 거니까 어, 외국인들이 좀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코스피가 이천육백 포인트 넘었죠.
네.
어, 코스닥이 거의 구백 포인트 가까이 되고 있는데, 코스피와 코스닥이 단기적인 고점을 좀 찍으면서 약간 눌림목이 살짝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어, 십이월 달 초 정도에는 눌림목이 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달린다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성전자 못 샀다, 엘지화학 못 샀다, 삼성 에스디아이 못 샀다 그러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조정 나올 때 그때 한번 담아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는 몇 년 만에 오는 그런 대세 상승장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 달리는 말에 사자 이런 것보다는 십일월 끝나고 십이월부터 매수를 들어가 본 것도 나쁘지 않고, 이번에 조정이 나올 때는 어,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주식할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기회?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좀 하죠. 그래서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고점 신호가 좀 나왔다. 근데 중기적으로는 내년에는 굉장히 좋은 시장이 나올 수 있다. 이번에 십이월 달에 조정 나온다면 이거는 신이 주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무조건 담아 놓으시는 게 어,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십이월 달에 지금 백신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백신이 이제 화이자부터 나오는데, 이번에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서는 뭐 신의 뭐 뭐라 해야 될까? 이걸 저 제가 보기에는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어, 왜 그러냐면 일단 기사로는 처음에 칠십 퍼센트 확률로 나왔어요. 근데 절반만 주사해 놓으니까 구십 퍼센트 확률이 나왔다 했어요. 실수로 구, 절반만 주사했대요. 그 거짓말 아닙니까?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때 제가 보기에는 아, 좀 약간, 어, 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일단 백신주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게 백신은 예방이란 말이에요. 독감 예방, 독감 백신 이런 건 독감을 예방하는 거예요. 코로나 백신, 코로나 예방하는 거예요. 아직 치료제가 안 났어요. 그럼 치료제 관련 종목들로 아마 순환매가 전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치료제 관련 종목들을 전부 한번 봐야 된다. 어, 십이월 달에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이런 것들이 약간 조정 나올 수 있지만 그 조정이 나오면서 치료제 쪽으로 수급들이 좀 쏠리지 않을까. 그럼 치료제들 한번 또 급등 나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다시 반도체, 이차전지 이런 주도주, 뭐 자동차, 뭐 친환경 이쪽, 이쪽으로 좀 수급들이 쏠리지 않을까. 그리고 어 지금 여러 유튜브나 뭐 경제방송들 보면 그런 이제 그 친환경 플러스 조선주, 조선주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가 보기에는 업황이 조선주에 지금 돌아서고 있다. 이거는 이 돌아서는 업황은 향후 삼, 사 년, 사, 오 년 정도까지는 업황이 돌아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선주도 잘 지켜봐야 되고, 반도체도 지금 삼성전자가 정, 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전고점을 이제 월봉상, 주봉상, 월봉상 돌파하면 쭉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더. 그래서 월봉상 이번에 전고점을 좀 돌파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한 눌림목 나온다 하더라도 한 번 더 가죠. 어, 아마 삼성전자는 진짜 이제 중기적으로 본다면 이번에 체제가 다 바뀌어갖고 이제 이건희 전 회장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체질 개선을 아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정말 많이 본다면 한 십만 원 정도까지도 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죠. 그러니까 조선주, 반도체, 이차전지. 그래서 지금은 대형주는 갈 때 중소형주와 다르게 그냥 꾸준히 계속 갑니다. 꾸준히 계속 가니까 전고점 돌파할 때부터 매수하고 좀 떨어지면 또 매수하고 이렇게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대형주에서도 이십 퍼센트 이상씩의 수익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 개인 투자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딱 방향성을 딱 정해야 돼요. 나는 그냥 마음 편하게 쭉 들고 갈 건지, 아니면 나는 진짜 순환매 매매에 자신이 있다 한다면 왔다 갔다 어 뭐 치고 빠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제가 보기에 눌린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올라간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눌릴 때 와장창 담아버리고 올라갈 때 매도해버리는 그런 전략들이 좀 낫고, 순환매 자신이 있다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먹고 또 빠지고 먹고 또 빠지고 이런 것도 어 상당히 나쁘지 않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날씨는 이렇게 춥지만 어, 우리 그 개인 투자들의 계좌들은 아마 십이월 달이 조정 나올 때 진짜 마지막 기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장에서 꼭 수익 많이 보시고, 음, 꼭 수익 많이 보시고. 약간 구름이 이거 옛날에 서프라이즈에서 봤는데 지진 온다는 <laughs> 그런 구름이. 얘기 중에 갑자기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무튼 아 추워.
이번 달 거래 지금 사 거래일? 어떻게 수익률은 어떠세요?
어. 지금 수익률이 지금 잔고 보니까 바닷가 가서 입수하실까요? 백사십사만 원인가 오만 원 돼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뭐 한두 종목만 더 먹으면 뭐 끝나지 않겠습니까? 아, 저 사실 이제 이거를 쭉 들고, 쭉 들고 가고 싶거든요. 들고 가고 싶은데 이 오십 퍼센트라는 공약 때문에 종목 들어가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끊어버, 끊어버립니다. 미치겠어요. <laughs> 왜냐면 기회 비용이 좀 더 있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오십 퍼센트 빨리 말, 맞춰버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 지금은 사실 그 쭉 들고 가는 게 훨씬 수익이 좀 잘 나는 그런 시장은 좀 맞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다 뭐 피디님 때문이지 뭐. <laughs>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마칠까요?
오늘요? 더 안 찍어요, 피디님?
더 찍었다가 병원 가실 것 같은데.
아, 전 괜찮죠.
다음번 옥상 촬영은 눈 오는 날 제가 꼭 잡을게요.
아,
저희 다음번에 그, 그때 왜 잠깐 언급하셨잖아요.
네.
주변에 이제 잘하시는 분 많으시다고.
어, 콜라보?
네, 한번 할까요?
어, 전 좋아요. 제가 진짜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사람이 딱 있어요. 제가 좀 약간 인정하는 그런 종목을 볼 때 관점이라든지 섹터를 볼 때 관점이라든지 진짜 좀 괜찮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분이세요?
예, 좀 <laughs> 연세가 좀 있으세요.
<laughs> 저 여자는 안 찍어요. <laughs> 아.
좀 몇 명 같이 해보고 싶은 사람 딱 있어요.
어,
그래서 그때 한번 같이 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옥상에서 <laughs> 신고식을 해야죠. <laughs> 그때는 제가 이제 약간 엠씨 겸 또 얘기를 또 한번 질문을 제가 겁나게 할게요.
어,
그럼 오늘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 다음번에 그 사람 왔을 때 이제 옥상에서 길게 하죠.
네.
<laughs> 끝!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추워 죽겠네요. 아, 추워.